자, 여기 이제 2차 메뉴를 absolute를 줘서 띄웠어요. 그 부모의 속박에서 좀 벗어나겠죠. 그래서 얘가 부모 안에 감싸져 있는 게 아니라 부모는 그냥 부모대로 있고 2차 메뉴는 따로 튀어나왔죠. 이게 자유롭게 움직일 준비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2차 메뉴를 조정하시려면 top이나 left 같은 걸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뭐 하고 싶은 <clears throat> 생각이 드냐면, 요 depth2가 지금 시안에서는 이렇게 1차 메뉴 바로 밑에 딱 붙어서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1차 메뉴를 침범해 버렸죠. 그래서 이 2차 메뉴를 좀 더 내리고 싶은 거예요. 그럼 top을 생각할 수 있겠죠, 여러분. 그 다음에 이 2차 메뉴가 조금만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 한 10픽셀 정도. 그죠? 그래서 10픽셀 떨어져, 그래서 위에서 10픽셀 떨어져 라고 하면 top 10픽셀이죠. 자, 근데 어떻게 나타난다? 자기가 원래 있던 자리에서 10픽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꼭대기, 이 화면 꼭대기에서 10픽셀 <laughs> 10픽셀 떨어지죠. 이게 absolute의 특징이죠, 여러분. 어떤 element한테 position absolute를 주게 되면 얘는 자신을 가두던 부모한테서 벗어나고 얘가 움직일 수 있는 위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화면의 끝과 끝까지. 이 기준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clears throat> top 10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 포지션이 absolute인 애들은 이 화면 꼭대기, 화면 좌우 끝, 화면 바닥, 여기가 기준이 돼서 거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찾아 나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10픽셀 하시면 안 되고, 자, 꼭대기로부터 많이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내려오려면. 그래서 한 140픽셀 정도 될 겁니다. 더 내려와야겠네요. 160. 자, 이렇게 하면은 시안이랑 조금 비슷하게 내려왔죠. 자, 지금 그래서 제가 이게 눈대중으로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게 한 번에 160픽셀인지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130 했다가 아, 좀 더 떨어져야 되네. 140 했다가 아, 좀 더 떨어져야 되네. 180 했다가 아, 좀 덜 떨어져야 되네. 그러면 160 했다가 뭐 이런 식으로 찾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찾는 것도 일이고, 만약 이렇게 찾았다고 쳐도, 자, 여러분 이 depth 1이 지금 위아래로 패딩이 좀 있는데 패딩을 제가 좀 줄여볼게요. 5픽셀로 줄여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기껏 찾아서 붙여놨던 게 또 떨어지죠.
자, 이렇게 패딩이나 그죠? 이런 간격 같은 거 디자인적으로 이 변경 요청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거 바꿀 때마다 얘 계속 바꾸기 힘들지 않나요? 이거? 그래서 요거는 되게 좀 비효율적인 일인 것 같죠? 유지보수도 힘들 것 같고. 자, 그래서 다시 원복을 좀 시켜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top 160픽셀 이렇게 하는 건 좀 아니다 싶죠, 이제. 네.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이 된 이유는 이 포지션을 absolute로 하게 되면서 이 2차 메뉴가 얘가 엄청나게 넓은 세상을 돌아다닐 수 있는 자유가 생겨서 그래요. 근데 우리가 어쨌든 이 부모한테서 벗어나게 하려면 자유를 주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부모를 벗어나서 부모를 덮어 썼잖아요. 이 depth2가 2차 메뉴가, 그죠? 그래서 자유를 주긴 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2차 메뉴를 잘 제어를 하려면 얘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를 좀 한정시켜야 됩니다. 야, 내가 너한테 자유를 주긴 줄 건데 너는 내가 딱 정한 곳에서만 움직여 라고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top 10픽셀 했을 때, 자, 요 전체 화면 기준이 아니라 사실상 이 depth2가 어차피 depth1을 눌렀을 때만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depth1 안에 있을 때, 그러니까 안에 있다라는 말보다는 depth1 밖으로 벗어나면 안 된다라는 건 좀 아시겠나요? Depth1 밖으로 벗어나는 건 좀 이상한 일이죠. 내가 depth1을 눌렀을 때 요거에 관련된 2차 메뉴가 생기는 건 어쨌든 요 근처에서 일어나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죠? 내가 1 depth 1차 메뉴 올렸는데 2차 메뉴가 갑자기 여기서 생기면은 이거 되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 그죠? 그러니까 UI적으로 되게 안 좋은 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1차 메뉴를 딱 올렸을 때 2차 메뉴가 그거에 관련된 2차 메뉴가 나타나는 건 그 내가 올린 1차 메뉴 근처에 나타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2차 메뉴는 움직임을 어디서 어디까지만 제한하면 제일 편해요? 1차 메뉴를 벗어나지 않게끔 하는 게 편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element가 absolute일 때 얘가 무한한 자유를 얻어요. 근데 이제 얘네들의 자유를 좀 제한하는 방법이 있었죠. 우리 지난 시간에 39번 문제 element 가두기를 통해서 확인했던 내용입니다. 이 depth2가 depth1을 벗어나지 못하게 해라. 그게 바로 얘네들을 가두고 싶은 element한테 relative position을 주는 거죠. 그래서 요거잖아요. 요거 li. 그죠? 이 ul이 포함되어 있는 게 요 li에 포함되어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 그죠? 그래서 얘가 이 li를 벗어나지 않는 게 제일 좋죠. 1차 메뉴의 li입니다. 1차 메뉴의 li는 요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position relative를 주시는 거예요. 자, 근데 relative를 줬는데 변하는 게 없죠. 하지만 지금은 변하는 게 없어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top을 하시면, 자, 이제 기준이 어디예요? 아까는 top 10픽셀 했을 때 여기에서 10픽셀 떨어졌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top 10픽셀 하면은 부모 태그인 li에서 10픽셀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되게 좀 쉽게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부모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부모의 몇 퍼센트만 몇 퍼센트 위치에서 나타나게 하거나, 아니면 부모의 바닥에서 나타나게 하거나, 부모의 뭐 좌 끝에서 나타나게 하거나, 요렇게 좀 지정하기가 쉬워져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이 depth 2 2차 메뉴를 우리는 이 부모 바닥에 나오게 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부모의 크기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부모 element top에서 부모 높이의 100%를 떨어뜨리면 얘가 바닥으로 가게 됩니다. 그렇죠? 혹시라도 요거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림판으로 한번 보세요. 자, 1차 메뉴가 이렇게 있어요. depth 1이죠. 그 다음에 2차 메뉴를 제가 녹색으로 표현해 볼게요. 2차 메뉴의 시작이 이렇게 시작한단 말이에요. 녹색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top에서 10픽셀 떨어져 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 2차 메뉴 입장에선. 그래서 여기 10픽셀이 요만큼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아까. 이해되셨죠? 자, 근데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 부모 높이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X라고 칩시다. X라고 쳤을 때 부모 높이 전체만큼 떨어져라 라고 하면 여기 생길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 부모 높이만큼 떨어져라 라고 할 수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뭐 해라? 부모 높이 100% 하시면 되죠. 그죠? 자, 이렇게 100% 하면은 이 2차 메뉴는 무조건 1차 메뉴의 바닥에서 생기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패딩이 바뀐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아요. 5픽셀로 바뀌어도 여전히 바닥이 붙어 있죠. 왜냐면 부모 높이의 100%만큼만 top에서 떨어져라 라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좀 더 유지보수성이 좋죠. 자, 그래서 요거 일단 relative를 이용해 이 UL 2차 메뉴의 이 자유를 좀 제한한다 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끊을게요.